안녕, 경이로운 사회 진경쌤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사회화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거예요. 우리가 사회 속에서 살아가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을 어떻게 배우고 익히는지, 그리고 이것을 어떻게 바라볼 수 있는지 다양한 관점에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자동으로 사회의 구성원이 되는 게 사실 아니에요. 갓난아기가 처음부터 말을 하고 걷고 다른 사람들과 원활하게 소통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는 살아가면서 이러한 것들을 배우고 익히는 과정이 필요해요. 그리고 우리는 이걸 바로 사회화라고 합니다. 어릴 땐 기본적인 생존 방법부터 배우게 되죠. 배고프면 울고, 똥 싸고 싶으면 또 울고, 걸음마를 배우고 친구들과 노는 방법도 익히고요. 조금 더 크면 학교에서는 규칙을 배우고 사회생활에 필요한 가치관과 태도를 익히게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전반적인 과정에서 점점 나는 누구인가 라는 자아 정체감을 형성하기도 하죠. 즉, 사회화란 개인이 한 사회의 구성원으로 살아가기 위해 행동 방식과 사고방식을 배우는 모든 과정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 사회화를 바라보는 시각이 학자들마다 조금씩 달라요. 그래서 오늘은 기능론, 갈등론, 상징적 상호작용론이라는 세 가지 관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기능론입니다. 기능론에서는 사회를 하나의 유기체처럼 본다고 했는데요. 즉, 사회가 원활하게 작동하려면 각 개인이 사회에 적응하고 조화를 이루는 것이 중요하다고 본 거죠. 예를 들어 볼까요? 우리 학교에서 예절, 규칙, 사회 가치와 같은 것들을 배우는데요. 이런 것들. 밥 먹을 땐 차례를 지킨다, 줄을 선다, 시간을 잘 지킨다, 공공장소에서는 조용히 한다. 당연한 것처럼 느껴지시나요? 우리 이런 걸 배우는 이유가 뭘까요? 바로 사회가 원활하게 유지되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만약 사회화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사회화가 되지 않은 어떤 한 사람이 나타났습니다. 이 사람이 타인을 배려하지 않고 규칙도 안 지키고 자기 멋대로 행동한다면 그것을 피해를 보는 거는 사회화가 된 우리일 것이며, 또 이 사람은 사회에서 소외되거나 심하면 범죄를 저지를 수도 있겠죠. 기능론자들은 사회화를 통해 개인이 역할을 배우고 사회 전체가 통합되면서 유지가 되고 균형과 안정을 지속한다고 봤습니다. 그런데 갈등론자들은 기능론자들과 달리 사회화를 좀 더 비판적으로 바라봐요. 사회화가 꼭 모든 사람에게 공평하게 작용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기득권을 가진 집단이 자신들에게 유리한 내용을 전달하는 과정이라고 본 거죠. 우리 아까 학교에서는 이러한 가치를 강조한다고 했어요. 성실해야 한다, 시간을 잘 지켜야 된다, 열심히 일해야 한다. 기능론자, 기능론자들은 이게 사회를 원활하게 유지하기 위해 꼭 필요하다고 봤지만, 갈등론자들은 사실 이러한 가치가 특정 계층에게만 유리한 것이라고 주장했어요.
학교에서 강조하는 이러한 태도들은 노동자 계층이 자본자에게, 자본가에게 유리하게 행동하도록 그리고 자본가에게 순응하도록 만드는 역할을 했다는 거예요. 또 명문대에 갈 확률이 높은 사람들은 대체로 경제적인 여유가 있는 사람들이라고 했는데요. 그 이유가 단순히 똑똑해서 아니죠. 어릴 때부터 부모에게 더 좋은 교육 기회를 제공받고 또 사회적으로 유리한 가치관을 익히면서 성장했기 때문이에요. 중요한 것은 사회적으로 유리한 가치관을 배웠다는 거예요. 결국 사회화는 겉으로는 공정해 보이지만 사실은 기존의 사회계층을 유지하는 역할을 한다는 게 갈등론의 입장입니다. 마지막으로 상징적 상호작용론입니다. 이 관점에서는 사회화를 단순히 사회에 적응의 과정으로 보지 않았어요. 사회화란 타인과의 상호작용을 통해서 진짜 자아를 형성하는 과정이다 라고 하는 게 상징적 상호작용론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거울을 보면 우리 자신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죠? 그런데 사실 사람들은 거울뿐만 아니라 또 타인의 반응을 통해서도 자신의 모습을 인식하기도 합니다. 어, 미국 사회학자 쿨리는 이를 거울에 비친 자아라고 했는데요. 예를 들어볼까요? 친구들이 너 진짜 똑똑하다 라고 한다면 아, 나 좀 똑똑한가? 라고 생각하고, 친구들이 너 진짜 재미없어 라고 한다면 아, 나는 재미없는 사람인가? 라고 생각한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타인의 반응을 통해서 자아관념이 형성되는 것을 거울자아 이론이라고 했어요. 또 다른 학자 미드는 여기서 더 나아가서 사람들이 단순히 타인의 행동을 모방하는 것이 아니라 점점 사회가 기대하는 역할을 배운다고 주장했어요. 예를 들면 어, 어린아이가 의사놀이를 하면서 아, 의사는 환자를 돌봐야 하는 사람이구나 라는 것을 배운다고 생각해보세요. 이렇게 놀이를 통해 역할을 익히다가 점점 사회에서 기대하는 행동들을 내면화하게 됩니다. 즉, 사회화는 단순한 규칙 학습이 아닌 우리가 타인과의 상호작용을 통해 점점 사회 속의 한 사람으로 자리 잡아가는 과정이라고 본 거죠. 상징적 상호작용론은 상호작용을 핵심으로 했습니다. 자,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 한번 해볼게요. 일단 사회화란 사회의 구성원으로 살아가기 위해 행동 방식과 사고방식을 배우는 전반적인 과정이었어요. 거기에 대해 우리 기능론은 사회화를 통해 개인이 사회에 적응하고 사회가 유지된다라고 얘기를 했고, 갈등론은요? 사회화는 기득권층이 이익을 유지하고 불평등을 재생산하는 과정이라고 얘기했고, 마지막 상징적 상호작용론은 개인의 타인의 반응을 통해 자아를 형성하는 과정이라고 했습니다. 이처럼 사회화는 단순히 이렇게 살아라 라고 가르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누구인지 사회가 어떤 곳인지 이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세요. 그럼 안녕.